얼마 안 있으면 봄이 되는데요. 봄에 소풍 가서 사진 찍고 싶잖아요. 사진 찍을 때 수동 카메라로 찍으면 좀 더 우리가 원하는 모습의 장면들을 이쁘게 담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수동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카메라라는 게 어떤 것인가 하면 카메라 기능 중에서 셔터 속도, 그 다음에 조리개, 그 다음에 ISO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을 수동 카메라라고 합니다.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예전에 그 필름 카메라 같은 경우는 수동 카메라가 많고요. 최근에 그 컴팩트 디카 중에서 상위 기종, 그 다음에 DSLR에 보면 그 수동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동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M이라고도 써 있고 S라고도 써 있고 A라고 써 있고 P라고 써 있고 그러는데, 저희가 사용할 것은 A, S, M, P 정도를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알아볼 것이 조리개인데요. 조리개는 빛을 한 번에 얼마만큼 많이 받을 것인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빛이라는 것을 이제 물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큰 호수에서는 이제 한 번에 많은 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작은 호수에서는 적은 양의 물이 한꺼번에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리개를 크게 열었다면 밝은 사진이 찍히고요. 그 다음에 조리개가 적으면 어두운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리개를 조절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특정 물체를 이제 이렇게 부각시켜서 찍을 수 있게 하게 됩니다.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이렇게 집중해서 찍고 배경은 안 나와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조리개를 크게 하고 하면 사람 부분에만 이렇게 초점이 잡혀서 부각이 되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뿌옇게 됩니다. 이제 조리개가 작을 경우에는 이제 초점이 맞을 경우가 많게 돼서 그 풍경사진 같은 것에 이제 유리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셔터 속도인데요. 셔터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 조리개가 완전히 닫혔다가 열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셔터 속도가 빨리 찰칵하고 얼른 닫히게 된다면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순간적으로 딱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운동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셔터 속도를 빠르게 하게 되고, 물이 흐르는 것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벚꽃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을 하려면 셔터 속도를 길게 하게 됩니다. 이 조리개와 셔터 속도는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밝기의 사진을 얻기 위해서 조리개를 크게 했을 경우에는 그것에 맞춰서 셔터 속도가 짧게 변경이 되고, 그 다음에 조리개가 적을 경우에는 그것에 맞춰서 셔터 속도가 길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셔터 속도가 우선 결정이 되게 되면 이 결정이 되면 그것에 맞춰서 조리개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셔터 속도가 길게 되면 많은 빛을 받기 때문에 이 조리개가 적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셔터 속도가 짧으면 이 조리개가 넓어지게 됩니다. 이 두 개 중에 어떤 거 우선시하는가에 따라서 사진의 그 결과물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조리개를 우선시하는 경우에는 AV, 그래서 aperture value를 기준으로 하는 조리개 우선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셔터 속도를 우선시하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TV, time value를 기준으로 하는 셔터 속도 기준 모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 M 모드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이 조리개와 셔터 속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하게 됩니다. 앞에서 조리개와 셔터 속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세 번째로 사진의 밝기를 결정하는 것이 ISO가 됩니다. 이 ISO는 빛에 대해서 얼마만큼 센서가 민감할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 ISO 같은 경우는 이제 어두운 환경에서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ISO가 높게 되면 어두운 곳에서 흔들리지 않은 사진을 얻을 수 있게 되고, ISO가 낮을 경우에는 좀 더 선명한 사진을 얻게 됩니다. 우선적으로 ISO가 무조건 높으면 사용하기 편한데, 그게 되면 그거만큼의 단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어떤 단점인가 하면 ISO가 높아지게 되면 그 노이즈라는 게 발생해서 사진이 깨끗하지 못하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조리개, 그 다음에 셔터 속도, ISO를 자기가 변경하게 된다면 일반 컴팩트 카메라나 스마트폰에서 얻게 되는 그런 사진보다 조금 더 자유롭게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봄에는 이 자동 카메라나 자동 모드를 사용하시지 말고 이 수동 모드를 이용해서 카메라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